인수, 소인수분해.
인수분해는 뭐냐면 얘들아 이런 거야. 이렇게 다항식이 몇 개 있지?
두 개.
두 개 이하의 무슨 식을 다항식이야. 다항식이 있는데 여러분 지금 보니까 여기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문자가 보여요. M이 보여요?
네.
그쵸? 그러면 당연히 이 무엇으로? M으로 이 두 식을 분배 법칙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 묶는다는 얘기야. M으로 묶으면 앞에는 뭐가 되고 A가 되고 뒤에는 여기 지금 부호 따라와야 되죠? 플러스 뒤에는 B가 되겠죠? 이렇게 묶는 거죠. 그럼 여러분 지금 왼쪽은 항이 두 개예요. 맞니? 근데 오른쪽은 크게 봤을 때는 하나의 항으로 묶여지는 거죠. 물론 가로 안에는 지금 항이 묶여 뭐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눠져 있지만 전체식으로는 이건 뭐야? 하나의 곱으로 연결된 식이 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 개의 단항식을 뭐에? 하나의 무슨 꼴로? 단항식 형태로. 그치? 어떤 문자의 무엇으로? 곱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인수분해예요. 전혀 어려운 얘기가 아니죠? 그죠? 그러면 그래서 여러 개의 다항식을 하나의 단항식으로, 물론 이것도 다항식이긴 하지만 어쨌든 하나의 어떤, 여러분 이런 얘기잖아. 여러분 우리 이렇게 이미 다 배워서 알잖아. 예를 들어서 뭐 12 쓰자. 12가 3 곱하기 4일 때 여러분 이 3과 4를 12에 무슨 수라고 불러요? 약수라고 부르지. 그치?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냥 10a라고 하자. 10a라고 할 때 그럼 얘는 지금 10 곱하기 a일 거 아니야. 똑같은 레파토리로 여러분 이 a를 뭐라고 한다? 얘 지금 원래 수에 아니 그냥 쓰자. 약수라고도 쓰는데 얘를 뭐라고 한다는 거야? 인수라고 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그냥 여러분은 그냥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인수는 거의 똑같은 개념이에요. 뭐라고? 약수와 똑같은 개념인데 인수가 약수의 형 정도 되는 거야. 약수보다 좀 더 포괄적인 의미를 갖고 있죠. 문자에서도 약수의 개념을 포함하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그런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인수분해는 인수분해를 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이 선생님 지금 여기서 예를 들어 설명했는데 무엇으로 공통 부분이 있으면 공통 인수로 묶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기서는 MA도 있고 MB도 있으니까 각각 두 식에서 공통 인수는 M이지. 그러니까 M으로 묶어버리면 된다는 얘기지. 이게 제일 기본이고 나 오늘 그 이상 안 하고 싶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이거는 뭐 전개한 거고. 저 여기 지금 예제를 봐볼까? 자, 예제를 봐보면 지금 나 개념 공폭 2번 봐볼게. 1번에 AX 플러스 AY 있거든? 이건 너무 쉽지? 공통인수가 당연히 누구야?
A.
A지? 그럼 앞에 누구 남아? X. 연결부호 플러스 그냥 쓰셔야 되죠? 뒤에 부호는, 뒤에는 얼마 남아? Y. 이렇게 되는 거지? 괜찮니? 자, 그러면 두 번째 2번. 2번은 두 배의 얼마? 두 배의 AX 마이너스 BX 있어? 자, 여기는 지금 인수가, 공통인수가 누구야?
A.
X지? 괜찮니? 그럼 앞에는 누구 남아? 2A. 뒤에는 누구 남아? 마이너스 B. X로 이렇게 묶였네? 괜찮아? 따라오고 있어? 이해되고 있는 거야? 자, 3번. 그러면 3번을 보면 4, 4배의 X에 얼마? 제곱 더하기 몇 X? 2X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 여기서 인수는 얼마일까? 얘들아 여기서 잘 차근차근 해야 되는데 X도 있지만 2도 있지. 맞아? 2도 공통적으로 묶여 있잖아. 여기 2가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공통인수는 2x야. 그냥 x라고 하면 안 돼. 오케이? 그럼 여기는 지금 얼마가 남니? 2x가 남니? 괜찮니? 뒤에는 얼마니? 플러스 1. 이렇게 되니?
이요.
이해되니?
이요.
알아듣고 있니? 그러면 4번을 볼게. Xy의 제곱에 마이너스 6배의 xy래. 그럼 여러분 여기서는 인수가 xy, 여기도 xy 있지? 맞아? 아, 그러면 지금 뭘로 묶으면 xy 묶어. 앞에 누구 남아? Y 하나 있지? 이렇게 곱하면 xy 제곱 될 거 아니야?
네.
Y가 지금 제곱이니까 하나 있어야 되잖아. 뒤엔 누구 있어? 그렇죠. 마이너스 6 이렇게 있는 거지. 할만하니? 이해되는 거니? 그래서 첫 번째 공통인수의 방법, 공통인수를 묶는다는 거죠. 인수분해 방법이. 자, 오른쪽에 대표유형 1번 가봐. 대표 유형 1번을 보면, 자, x에 지금 2x, 2x 마이너스 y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 여기에 인수가 아닌 것 찾으라는 거죠. 맞니? 얘들아, 여러분 지금 얘는 그냥 이 곱, 여러분 인수를 찾으라는 거는 네모 곱하기 세모, 어떤 수를 곱했는데 네모 세모 하면 이 네모도 인수고 세모도 인수고 전체도 인수야. 알겠어? 그럼 당연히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가 마치 이거 1 써도 돼, 안 돼? 1 써도 돼, 안 돼? 되잖아. 그러니까 1은 당연히 모든 수의 약수다 라고 하는 것처럼 모든 수의 인수다. 괜찮니?
네.
알아듣니? 이놈들 얼굴에 조금만 알겠어요? 진짜 조금만 할게요. 죽으려고요, 얼굴. 공부를 너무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졸려요.
자, 졸리면 안 돼요. 이게 지금 지치는 거거든.
네, 졸리잖아요.
내가 저기 고등학교 언니 오빠들 지금 고등학교 2학년 친구들 2시부터 10시까지 수업하거든요.
진짜요?
네.
아, 멀쩡하다.
아, 물론 1시간, 1시간 밥 먹는 시간 주긴 해요. 2시부터 5시까지 수업하고 밥 먹고 6시부터 10시까지 수업하는데 그렇게 안 하면은 진도를 다 못 나가서 그래요. 근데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진짜 3시간 하는데 3시간 갖고 힘들면 안 되죠. 지금 중학생이니까 이해는 되고 지금부터는 빨리 적응해야 돼요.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최소한을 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뭐 고딩들, 내가 대부분 고등학교 수업밖에 안 하니까 고딩들 와서 성적이 안 나왔고 공부가 너무 안 돼 있고 성적이 안 나왔고 해서 보면은 그냥 원인은 그냥 익숙히 한 가지야. 공부하는 학습 시간 자체가 너무 적었어, 다. 너무 안 시킨 거지, 학원에서도. 수학학원이 막 2시간짜리 수학학원 1대1로 한다고 해서 2시간 한다고 해서 여러분 만약 막상 생각해봐요. 1대1로 수업을 하는데 2시간 학원인데 선생님이 2시간 동안 옆에서 계속 끼고서 해줄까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학원 다 망해요. 여러분은 그런 어머님들은 다 그런 학원을 찾으시지만 그러면 학원이 망하게 돼 있어요. 선생님 그 한 명 수업하는데 물론 그러면 되죠. 그 한 명당 한 200만 원씩 받으면 돼요. 그러면 학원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럴 수 있는 대상이 몇 명이나 되겠어? 못하죠. 안 그러면 학원이 망해. 그러니까 동타이밍에 최소한 몇 명은 있을 거고 최소한 그럼 선생님이 봐주는 시간은 한두 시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한두 시간이래. 1, 20분밖에 안 돼요. 많아봤자 20, 30분이야. 그런데 그 시간에 20, 30분 동안 효율적으로 집중하면 괜찮겠는데, 그치? 현실적으로 이게 여러분이 집중만 한다면 이렇게 앞에서 판서하는 수업이 훨씬 더 여러분께 많은 정보를 알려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일 단점이 뭐지? 이렇게 안 하니까. 집중을 안 하니까.
지금 그런 거야. 아, 뭔 얘기하다가. 어쨌든 갑자기 왜 나온 거지? 아, 쟤들 힘들어서. 힘내요. 빨리, 아니, 익숙해져야 돼. 진짜 이만큼 공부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야. 정말. 제발, 이게 난 맞다고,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데, 니들은 물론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럼 얼마든지 여러분의 판단의 몫이잖아, 그거는. 아, 근데 중학생이, 이만큼 내가 말하는 건 정말 최소한이야. 이만큼 해야 돼. 제발 힘냈으면 좋겠어.
네.
파이팅. 그래요. 다이, 저기 대답 잘해서. 다경이가 대답 진짜 잘하거든. 너무 이쁘거든.
네.
다경이 진짜 대답 되게 잘해.
네.
오늘 다경이 한 33개 틀려가지고 엄청 슬퍼했어요.
<laughs>
근데 한 250개 됐거든, 숙제가.
오, 왜 이렇게 많이 하시죠?
어? 여자 문제였겠지.
응? 좀 많이 쉬었어. 초등 방학이었거든.
저한테 잘하기가 진짜 많다.
엄청, 근데 당연히 잘해요.
누가 그렇게 잘한다고요?
우리 저기 다이 동생. 인수, 그러면은 여러분 1이 모든 수의 약수죠? 그런 것처럼 1은 모든 수의 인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자, x도 인수고 이 전체가 인수지? 2x가 인수다라고 하면 안 돼. 이 전체가 인수고 1도 인수고 그러면 이 수, 원래 수 자체도 이 원래 수의 인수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A는 A의 인수다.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내 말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기서 고르래요. 1번 맞아 틀려? 맞죠? 이게 2번이 x죠. 3번이 2x-y죠. 이해되니? 5번이 이 전체죠. 알아들었나? 그러니까 당연히 답은 당연히 뭐가 안 된다는 거야. 4번 당연히 안 된다는 거야. 이해되니?
네.
선생님 여기 2x가 있는데 4번은 2x제곱인데 그거 비슷한데 여기 x 하나 곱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이기겠다.
얘는 뭐로 봐야 된다는 거야? 얘는 뭐로 봐야 된다는 거야? 하나로 봐야 된다는 거야. 지금 내가 여기도 지금 처음에도 말했지만 뭐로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고? 곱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돼. 그럼 여기 지금 곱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네모, 세모가 인수인 거야. 이 안에가 이렇게 다항식으로 돼 있으면은 이거 한 개 한 개를 인수로 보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이런 개념이다. 이런 얘기죠. 자, 대표형 2번 봐봐. 나 힘들어하니까 오늘 진짜 여기까지만 할게. 더 안 할게. 욕심을 내지 않겠습니다.
네.
아, 진짜, 나 진짜 내 딴엔 진짜 내가 니들 편 들어주는 건데. X의 세제곱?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그렇게 제발 그렇게 생각해줘요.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지금 공통인수가 당연히 뭐로 보여요? X의 제곱으로 보여요?
네.
허리 펴.
진짜 킹이네요. 진짜 진짜 많이 힘들어.
정말 힘든 게 뭔지, 아픔이 뭔지 한번 보여줘요?
아, 소리.
나 아픔 많이 느껴봤는데.
아, 안 느껴봤어요.
아니야, 쌤 아직 우리 도시 위에 봉투 많아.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야, 지금 느낀 아픔은 아픔도 아니야. A의 제곱.
옛날에 학교에 진짜 사랑의 배라고 있었대요.
<laughs>
지금 사랑의 배 봤어요.
당연하죠. 엄청 많았죠. 여러분 지금 공통인수가 A, A, A가 보여요? 그러면 A로 살포시 묶어요. 그럼 앞에 A, 뒤에는 B, 빼기 2C.
B, E, C.
이렇게 묶여야 되지?
오, 멋있다.
할 수 있겠니?
아, 이거 인수 내 취향이다.
<laughs> 아직 시작밖에 안 했어요. <laughs> 이제 다음 시간 가봐요, 또.
애들이 쌍욕 박는다니까?
야, 이렇게 보니까 개 쉬운데?
<laughs> 마이너스 3a 제곱. 이런
하길래 쌍욕을 막.
것만 있겠어요?
아, 존나 쉬운데, 이거? 내 취향.
자, 그러면 여러분 공통인수가 마이너스 3a 보여요?
네.
마이너스 3a 써요?
A, A, A.
나 두 개 하고 끝날 거야. 힘내. 그럼
A, A,
와,
여기 뭐 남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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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뒤에는
E.
2 마이너스
플러스 2겠지.
주법이다, 진짜.
마마
그치?
왜 이렇게 쉽냐, 이거? 내 취향인데.
야, 족밥 조용히 해.
저, 주법이 뭔 뜻이에요?
아, 진짜, 씨.
정확하게.
XY의 세제곱, X의 제곱, Y 제곱.
이거 X하고 X, Y 2제곱, X하고 Y 2제곱, Y 2제곱.
그러면 여기 지금 X도 분명히 있고요. Y는 두 개도 있죠?
그러니까 X, Y 2제곱.
Y
그렇지. X, Y의 제곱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건 다 끄집어내면 돼.
야호.
그럼 앞에는 누구 남아?
Y요.
Y 남아? 뒤엔 누구 남아?
X, X, X.
이렇게 남니?
어, 틀렸다.
괜찮니?
틀렸네요.
아, 근데 틀렸니? 지금 4번이?
바뀌었어요. X, Y.
아, 그랬어요? 자, 5번.
아, 또 바뀌 말았다. 어, 그랬어요.
2A.
<laughs> 아니, 요즘에 말하고, 어우, 맞췄네. 내가, 어, 그랬어요.
뒤지실래요?
아니, 틀린 말했어요, 근데?
닥치세요, 좀. 아, 예, 그래요. 그러면,
<laughs> 어.
여기, 이, 미친? 너 일로 와.
R, Y,
2, A, B 제곱이 들어가나?
E, A, B 제곱이네요.
이렇게 들어가나? 그럼 여기는 누구만 남나? A만 남고, 뒤에는 마이너스 2 일단 있어야 되지. A도 있고, 뭐 있어야 돼? B가 있어야 되지. 괜찮나?
어.
선생님 잘 되는 것 같아요. 기특해요.
아, 너무.
서진이 신나게 놀고 있대요? 아, 오늘부터 저 숙제 올려놔야겠다. 받아갔대?
뒤에 이상한 게 나와.
아니?
얘들아, 인수분해는 나 지금 딱 한 장 했죠?
오, 이게 뭐야?
네.
야, 우리 지금 지난번에 숙제가 어디까지였다고? 바이블? 71쪽까지 숙제였어? 아니잖아.
65쪽.
65쪽까지였지? 오케이. 66쪽부터 해야 되지?
와,
그럼 66쪽부터 72쪽까지만 할게.
와, 죽고 싶다.
갈수록 이상해지는데, 이거?
뭔 소리야?
아, 이거 갈수록 이상해지는데요?
와, 9장.
인수분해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가자.
난 72쪽이야.
12쪽이에요, 1쪽이에요. 와, 9장이네.
아,
내가 더 월요일에 그럴 줄 아는데.
<laughs>
어, 쌓이잖아.
근데 미리 미리 해놔야 돼. 그러니까 준아, 그치?
선생님, 아니, 화장실 갔다 올까요?
꼭 미리 해놔야 돼.
화장실 갔다 올까요?
어? 야, 오늘 지금 55분인데 오늘 일찍 끝내줄게. 5분 정도는.
화장실 가요?
난 이제 공부를
야, 저기 기원,
네.
기원, 저기 뭐라도 먹고 오고.
오늘 방학
정환 갈라고? 너 갈 수 있어?
엄마.
엄마 핑계를 왜 대?